자, 오늘 우리는 이제 주의 만찬식에 앞서서 이 말씀을 같이 나눈 다음에 만찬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만찬, 기억하고 선포하는 은혜의 자리라고 하는 제목을 붙였습니다. 주의 만찬은 단순히 이제 반복하는 예식이 아니라 하늘과 땅을 잇는 은혜의 통로요, 십자가의 사랑을 새롭게 체험하는 그런 거룩한 시간입니다. 이천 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나누시고 그리고 빵을 떼고 잔을 나누셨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이 땅에서의 사역을 마무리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죽음을 예고하는 순간이었고, 동시에 믿는 자들에게 은혜의 언약을 세우시는 자리였습니다. 우리가 이 만찬 앞에 선다는 것은 단지 빵 한 조각, 포도즙 한 모금 앞에 선 것이 아닙니다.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내 피를 기억하는 자리입니다. 기억하는 자리. 이것은 모든 그리스도인의 신앙을 가장 깊이 있게 정리하는 중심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대신하여 죽으셨다는 복음의 진리, 그 은혜에 대한 감사와 감격, 그리고 그 은혜를 기억하며 다시 살아가려는 결단이 이 자리에 담겨 있습니다. 세상 속에서 바쁘게 살아가다 보면은 어느새 우리 마음이 좀 무뎌진 마음을 가질 때가 있고 형식에 익숙해져 버리는 신앙을 가질 때도 있습니다. 예배의 감격을 잃어버린 영혼에게 주의 만찬식은, 주의 만찬은 다시 중심으로 돌아오라는, 다시 우리의 삶을 리셋하라는 신호입니다. 리셋하라는 신호예요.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이제 이 시간은 정말 거룩한 시간입니다. 우리의 시선을 다시 십자가로, 우리의 마음을 다시 예수님께로 향하는 시간입니다. 우리의 삶을 다시 은혜의 자리로 돌아가는 그런 시간이기도 합니다. 이제 우리는 이 시간에 무엇을 기억해야 하고 어떤 자세로 참여해야 하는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의해서 첫째로 주의 만찬은 기억의 자리입니다. 기억의 자리. 왜냐하면 주님께서 빵을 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십이 장 십구 절에 이것은 너희를 위해 준 내 몸이니라.
나를 기억하여 이것을 행하라. 뭐라고 했습니까? 기억하라고 그랬죠? 기억하라. 이 짧은 구절 속에 신앙의 본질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기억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히 옛 추억거리를 기억하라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기억하라는 말은 항상 우리의 믿음의 행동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종종 말씀하신 적이 있으죠. 너희를 이집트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주를 기억하라. 기억하라. 이것은 단지 역사적인 사건을 떠올리라 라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며 그분의 언약 안에 살라는 요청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나를 기억하라고 하셨을 때 그 기억은 가슴 깊이 새기고 그리고 삶의 방향을 바꾸는 실천을 동반하는 기억입니다. 기억, 기억. 헬라어에 보면은 이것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아남네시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단순한 기억이 아니라 다시 떠올리고 되살려내고 그리고 마음에 새기고 삶으로 반응하는 기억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의 만찬은 우리가 신앙의 중심인 십자가로 되돌아가는 시간이에요. 십자가로 돌아가서 리셋하는 시간입니다. 예수님의 고난을 믿음으로 붙잡는 시간입니다. 예수님의 몸은 너희를 위하여 그랬어요. 너희를 위하여, 너희를 위해 준 내 몸이라고 그랬어요. 우리를 위해서 찢기셨고 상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어, 죄 없으신 그분이 내 죄 때문에 매맞으시고 내 구원을 위해 피 흘리셨다는 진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은혜 없이는 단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자들입니다. 내 구원을 위하여 피 흘려주신 예수님. 그러므로 오늘 주의 만찬은 단지 예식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내 영혼이 주님 앞에 무릎 꿇어 리셋하는 자리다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주의 만찬은 감사의 자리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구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빵을 집으사 감사를 드리신 뒤에, 우리도 이제 빵을 위한 기도를 잠시 후에 집사님들이 한 분 한 분 나와서 기도하실 겁니다. 빵을 집으신 뒤에 감사를 드렸다. 감사. 고린도전서 십일 장에서도 감사하신 후에 빵을 떼셨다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뭐냐면 예수님이 빵을 집으시고 감사하셨다는 거예요. 빵을 집으시고 감사하셨다. 지금 예수님은 지금 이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 오늘 밤이 지나면 예수님은 곧바로 체포당하고 재판을 받고 조롱과 채찍을 당하며 십자가에 여섯 시간 동안 못 박혀 있을 시간이 기다리고 있는 때예요. 그런데 그런 때를 기다리시면서 주님은 감사를 드리셨다는 겁니다. 감사를 드리셨어요.
주님은 자신이 찢기우실 빵을 들고 감사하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은 자신의 희생이, 희생이 구, 어, 죄인을 구원할 길이 됨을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것 때문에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 희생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감사인 것입니다. 감사는 조건이 좋아서 감정적인 반응으로 나타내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감사는 상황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드리는 영적인 고백이에요. 고통이 오더라도 힘들더라도 고난이 오더라도 그 모든 것을 껴안고 감사를 드릴 줄 아는 그 모습이 진짜 감사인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주의 만찬 앞에서 무엇을 해야 하냐면은 내가 받은 구원, 내가 받은 용서, 내가 잃어버리지 않은 소망, 그리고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긍휼과 은혜, 이 모든 것들을 감사하는 자리라는 겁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너희를 위하여 흘리신 그 피와 찢기신 그 몸, 내가 받아 마땅한 형벌이었는데, 내가 영원히 지옥불에 들어갈 수밖에 없었는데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걸 주님께서 대신 감사하셨다는 표시입니다. 어, 그래, 그러므로 우리는 감사는 감정으로 인해서 감사하고 안 하고가 아니라 결단이라는 거예요. 결단. 고통스러워도 힘들어도 감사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주의 만찬은 선포의 자리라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육 절에 보면은 이는 너희가 이 빵을 먹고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분께서 오실 때까지 보이기 때문이라 그랬어요. 오실 때까지 보이기 때문이라. 주의 만찬은 단지 개인적인 묵상이나 조용한 어떤 감정의 표현으로 끝나지 않고 이 빵과 잔을 받는 행위 자체가 하나님의 강력한 복음 메시지의 선포라는 겁니다. 무엇을 선포한다고 그랬어요? 주의 죽으심을 그분께서 오실 때까지 보이기 때문이라 그랬어요. 여기 보이기 때문이라 십일 장 이십육 절에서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육 절에서 주의 죽이심을 보인다 라는 이 단어가 있어요. 보인다라는 표현이 정확히 어떤 의미인가를 좀 찾아봤습니다. 이게 쇼로 쇼. 그런데 영어 킹제임스 성경과 헬라어 원문을 비교해 보니까 여기서 쇼는 고어 형태로서 보이다의 옛 표현입니다. 십칠 세기 고대 영어 표현 방식에서 쇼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단순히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드러내고 알리는 선포적 행위로 이해된 겁니다. 그때 그 쇼라고 하는 단어가, 그 당시에 쇼라는 영어 단어는 단순히 눈으로 보여준다는 의미가 아니라 헬라어의 말씀해 보니까 행위나 말로 어떤 사실을 드러내어 알리는 것이라는 겁니다. 알리는 것. 그러면 오늘날 현대 역본으로 보면은 이 단, 이 원어를 갖다가 어떻게 번역했냐면 proclaim이라고 되어 있어요. proclaim. proclaim, 선포하다 그런 뜻이죠. 근데 왜 이 단어를 proclaim을 안 쓰고 쇼라고 썼느냐? 킹제임스 성경은 그때 그 당시의 영어를 그대로 쓴 겁니다. 현대 영어로 바꾼 게 아니라. 그래서 그 쇼라는 의미를 찾아보니까 복음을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사실을 눈앞에 보여주듯 실천하는 복음의 상징적 행위가 담겨져, 담겨져 있는 단어라는 겁니다. 그래서 왜 이 킹제임스 성경은 쇼, 보이다라고 번역했느냐? 고어 표현이지만 본래 의미는 공개적으로 드러내어 보이는 것을 말하고 단순히 내면적 기억이 아니라 신앙 공동체 앞에서 행위를 통해 복음을 드러내는 예식이라는 뜻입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복음의 핵심입니다. 그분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이 복음은 단지 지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행위로, 그리고 예배로 선포되어야 할 진리라는 것입니다. 자, 이 빵을 먹고 잔을 마실 때 우리는 무엇을, 무언으로 말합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그분의 죽음이 나의 생명이 되었습니다. 라고요. 이 고백은 주의 만찬에 참여하는 모든 성도들이 하나같이 복음의 증인으로 서는 순간입니다. 그 어떤 설교보다도, 그 어떤 간증보다도 이 빵과 잔이 예수님의 죽음을 뚜렷하게 보여주는 살아있는 선포라는 거죠. 그것을 우리가 예수님 오실 때까지 기억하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언제까지 선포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분께서 오실 때까지. 그러므로 주의 만찬은 과거의 십자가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동시에 미래의 영광, 그리고 주님의 재림을 소망하며 기다리는 자리입니다. 이 말씀 속에는 지금은 고난의 시대지만 언젠가는 주님께서 다시 오셔서 완전한 구속을 이루실 것이라는 확신이 담겨 있습니다. 주의 만찬은 과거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자리이자 현재를 붙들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자리이며 나아가 미래를 소망하면서 기다리는 자리라는 겁니다. 누구에게 선포합니까? 주의 만찬은 단지 나 자신에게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예배하는 공동체, 아직 믿지 않는 사람들, 이 예식을 바라보는 다음 세대에게 예수님이 우리의 주니, 주님이시고 구주이시다라는 사실을 선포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빵을 받고 이 잔을 마시면서 우리가 조용히 고개를 숙이고 묵상할 수도 있지만 동시에 이것은 신앙을 공적으로 고백하고 복음을 드러내는 믿음의 행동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에 주님을 조롱하고 잊어버리려 할 때 우리는 이 주의 만찬을 통해서 주님의 죽으심을 분명하게 드러내 보여야 하고 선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주의 만찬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